네, 반갑습니다. 우리 형성평가 해설 및 정답 영상입니다. 한번 천천히 여러분 다 푸신 걸로 알고 선생님 다 푼 사람들만 채점할 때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네요. 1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쩌면 해봤던 실험이라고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손은 더운 물에, 왼손은 찬물에 담갔다가 1분 뒤 두 손을 동시에 미지근한 물에 담갔더니 차갑고 뜨거운 정도가 서로 다르게 느껴졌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기역. 더운 물에 오른손에 담갔을 때 더운 물에서 오른손으로 열이 이동하였다. 자, 열이 이동하는 방향, 온도가 높은 곳에서, 그죠? 온도가 낮은 방향으로입니다. 우리가 더운 물이라고 느낀다는 건 열을 내가 받았다는 거예요. 손이 열을 받았다는, 손으로 열이 이동했다가 맞는 말이 되겠죠. 이걸 보면은 뭘 알 수 있어요? 아, 이 뭐야, 더운 물의 온도가 손보다 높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찬물에 왼손에 담갔을 때 찬물에서 손으로 열이 이동하였다. 자, 찬물을 만졌을 때는 차갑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 말은 손에서 찬물로 열이 이동했다는 말이죠. 온도는 손이 찬물보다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틀린 말이 되겠네요. 자, 디귿 피부 감각으로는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다. 더운 물에 있다가 미지근한 물에 넣으면 살짝 시원하게 느껴져요. 그죠? 찬물에 있다가 미지근한 물에 넣으면 약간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피부 감각은 우리가 그때도 실험했었죠. 공기와 물은 온도가 실제로 비슷하지만 따뜻하고 차갑고 시원한 정도는 큰 차이가 납니다. 2번 가겠습니다. 온도가 서로 다른 두 물체 A와 B를 접촉시켰다. 두 물체의 온도를 알려준 상태입니다. 외부와의 열출입은 없다. 자, 열은 A에서 B로 이동한다. 아닙니다. 왜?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겠죠. 자, A를 구성한 입자의 운동은 점점 둔해진다. 열을 받으면 운동은 점점 활발해진다. 그죠? B의 온도는 점점 낮아진다. 4번, 3번이 되겠네요. 열을 뺏기면 온도는 낮아집니다. 운동은 둔해지는 거죠. 자, 4번 많이 헷갈렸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B에서 A로 온도가 이동한다. 틀린 말입니다. 왜 틀린 말일까요? B에서 A로 열이 이동합니다. 열이. 온도는 이동하지 않아요. 이동하는 에너지를 우리가 열이라고 부르겠다. 5번 시간이 충분히 지나면 A의 온도와 B의 온도는 같아집니다. 그 상태를 우리가 열평형 이렇게 불렀죠. 3번 가겠습니다. 자, 잘 읽으셔야 됩니다. 다음 중 전도에 의한 열의 이동을 막는 것입니다. 막는 것. 자, 추운 겨울에 털옷을 입어.
사람 겉옷에 털옷을 입으면 뭐가 생기는 건가요? 뭐 바지까지 털옷은 아니지만 여기 사이에 생기는 뭐 그죠? 이 공간, 공기층은 열 전도율이 낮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이 체온의 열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준다고 했죠. 맞는 거죠. 자, 보온병의 이중벽 사이를 진공 상태로 만든다. 보온병도 마찬가지. 사실은 이렇게 사이에 빈 공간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가 진공이 되면 진공 또한 전도를 막아줍니다. 따라서 이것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냉동식품을 스타이로폼 상자에 넣는다. 거의 똑같죠. 스티로폼 상자도 이렇게 두껍죠. 두껍고 사이사이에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냉동식품으로 열이 들어오는 걸 막는 거지. 결국은 전도에 의한 열을 막는 게 맞습니다. 자, 4번 오븐에서 갓 조리한 음식을 꺼낼 때 장갑을 낀다. 내가 맨손에 장갑을 끼면 그죠? 열이 바로 들어오지 않도록. 장갑 보통 두껍죠? 사이에는 공기층이 전도를 순간적으로 막아주면서 열을 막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답은 5번입니다, 여러분. 5번 근데 잘 보시면 금속으로 만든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이거는 전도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행동이죠. 금속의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불을 받았을 때 음식으로 골고루 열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금속으로 만든다. 자, 손잡이를 플라스틱으로 만든다. 이런 말이 있었다면 전도에 의한 열의 이동을 막는 거라고 판단할 수 있었겠습니다. 전도의 중요한 예시들은 이 문제에 거의 다 나와 있는 것 같으니 한번 찬찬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4번 가겠습니다. 하면서 관련 있는 주된 열의 이동 방법. 자, 앞에 있으면 얼굴이 등보다 따뜻하다. 어디서 많이 본 거네요. 자, 복사가 되겠습니다. 빛이죠. 빛. 등은 빛이 닿지 않기 때문에 였습니다. 뭐 전기난로가 빛을 이렇게 빛의 형태로 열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데 앞면이 따뜻하다 이런 얘기죠. 뒷면에는 빛이 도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나 뜨거운 국그릇에 담가놓은 숟가락이 뜨거워진다. 이 숟가락 위쪽은 직접 닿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뜨거워진다는 건 열이 이 숟가락 입자들 충돌에 의해서 찬찬히 전달됐다는 얘기죠. 따라서 전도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아래쪽을 가려면 전체가 뜨거워진 이유는 뜨거워진 물 입자들은, 액체와 기체 입자들은 위로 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물 전체가 뜨거워진다. 대류는 뭐 이런 방향으로 일어나겠습니다. 위로 갔다가 식으면 다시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불이 아래에 있으니까. 자, 판단하는 자기만의 기준. 전도는 입자의 충돌로 입자가 직접 이동하지 않고, 대류는 입자가 직접 이동하고, 복사는 입자의 도움을 받지 않고, 이렇게 차이점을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정에서 효과적인 단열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창문에 커튼을 단다, 건물 벽을 검게 칠한다, 옥상 녹화를 한다, 이중창으로 설치한다, 단열재를 넣는다. 커튼을 단다, 빛을 차단하는 거죠. 그렇다면 복사 에너지를 막는 게 되겠습니다. 검게 칠한다. 검게 칠하면 복사 에너지를, 복사열을 많이 흡수합니다. 따라서 단열과는 거리가 멀죠. 오히려 집을 따뜻하게 하고 싶을 때, 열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싶을 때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단열은 아니겠습니다. 옥상 녹화, 우리 교과서 패시브하우스에서 봤었죠. 그 녹색이 빛에너지도 흡수해주고, 거기는 물이 증발해주면서 뭐 전도와 복사 모두 활용하는 그런 내용이었죠. 자, 이중창 설치한다. 이중창은 사이에 공기층이 있어서 전도를 막아준다는 얘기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전도랑 관련돼 있네요. 단열재 넣는다. 단열재도 두꺼운 벽과 사이사이에 스티로폼 공기층을 통해서 전도를 막아주는 예시가 되겠습니다. 2번이 되겠네요. 6번으로 가죠. 자, 추운 겨울에 실외에 있는 금속 의자와 나무 의자에 대해, 자, 둘 다 의자인데 금속과 나무 재질이 다르네요. 자, 좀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추운 겨울에 의자가 두 개가 있어요. 그죠? 의자가 두 개가 있어. 금속 의자와 나무 의자는 공기와 열평형을 이루고 있었다. 자, 오랜 시간 접촉하면 열평형을 이룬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이 주변의 공기와 끊임없이 충돌로 인해, 주로 전도로 인해서 온도가 같아졌을 겁니다. 자, 공기와 나무 의자의 온도는 같아질 거예요. 그죠? 그리고 공기와 금속 의자의 온도도 같아질 겁니다. 근데 금속과 나무 의자의 온도는 그러면 아마 거의 비슷할 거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의자에 앉으면 의자에서 몸으로 열이 이동하겠네. 자, 추운 겨울이면 거의 뭐 10도, 체온보다 낮겠죠. 온도가 낮기 때문에 몸에서 의자로 가겠습니다. 동원이는 틀린 말을 했네요. 금속 의자가 나무 의자보다 온도가 낮아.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근거가 뭘까요? 여러분, 지금도 책상이나 어디에 있다면 여러분 테이블 뭐 나무 부분과 금속으로 된 부분을 만져보세요. 어디가 더 시원하죠? 금속이 더 시원합니다. 아, 온도가 낮은 건가? 아니요, 열평형 때문에 그 둘의 온도는 비슷합니다. 근데 금속이 시원한 이유는 전도율 때문이지 온도 때문이 아닙니다. 온도는 거의 비슷해요. 따라서 은수도 틀린 말을 한 겁니다. 따라서 답은 뭐 2번이 되겠네요. 금속 의자가 나무 의자보다 열을 더 잘 전달해. 이게 전도율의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따뜻하다, 차갑다, 시원하다 이런 느낌은 온도가 아니죠, 여러분. 열이 이동하는 정도, 전도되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그런 거 좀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했던 디지털 온도계입니다. 자, 온도계를 냄비에 놓고 온도를 재는 중이다. 온도계에 측정되는 온도가 높아지는 동안 물에서 온도계의 온도 센서로 열이 이동한다. 자, 이 온도계는 기본적으로 접촉식입니다. 접촉식. 접촉식이라는 말은 충분히 전도가 일어나야 온도를 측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처음에 담갔을 때 끓이고 있으니까 물로부터 온도계로 열이 이동하겠죠. 그러면 이 온도계의 금속 부분이 온도가 높아지면서 그 높아진 온도를 온도계가 눈금으로 표시해 주는 겁니다. 따라서 물에서 온도계의 온도 센서로 열이 이동한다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항상 온도가 일정한 값을 유지할 때까지 측정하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유지되지 않는다는 말은 여전히 열이 이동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일정한 값이란 얘기는 열이 이동하지 않는 지금 열평형 상태. 물이 90도고 온도계가 눈금이 80도를 나타내고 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열이 전달돼서 얘가 90도가 될 때까지, 얘는 90도가 돼야 눈금이 멈춘다는 얘기예요. 온도가 같아져야 열평형 상태가 돼야 일정한 값을 유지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온도계 측정된 온도가 일정한 값을 유지할 때 온도계 온도 센서는 물의 온도보다 낮으면 낮았지 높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겠죠. 물을 끓이는 중이니까. 식히는 중이라면 온도계 온도가 상대적으로 더 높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요합니다. 같은 질량의 두 액체를 같은 시간 동안 동일하게 가열했을 때, 즉 이 조건은 뭘까요? 가한 열량이 같다. 근데 밑에 단 가해준 열은 모두 액체 온도 변화에만 쓰였다라는 말은 액체가 흡수한 열량은 같다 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3번 틀린 말이죠. 자, 흡수한 열량이 같은데 A는 15도씨가 올랐고 B는 30도씨가 올랐어요. 아니, 어떻게 같은 열량 흡수했는데 온도가 다르게 변할 수 있습니까? 이게 뭐 때문이다? 비열 때문이다.
온도가 조금 올랐을수록 온도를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은 많다. 틀린 말이죠. A와 B는 다른 종류의 물질입니다. 왜? 서로 비열이 다르니까. 같은 물질이라면 같은 온도가 올랐겠죠. 같은 질량이니까. 같은 온도까지 높인 데 필요한 열량은 A보다 B가 크다. 이것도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이네요. 가열기를 끄고 액체를 식힐 때 A보다 B의 온도 변화가 빠르다. B의 온도 변화가 빠르다라는 말은 B의 비열이 A보다 낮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비열과 가장 연관이 깊은 현상은 병에 음료수를 가득 채우지 않는다. 병에 음료수를 가득 채우면 넘칠 때가 있습니다. 왜? 가끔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이죠. 자, 열팽창과 관련된 현상입니다. 여름에는 양산을 써서 햇빛을 막는다. 자, 단열의 하나의 방법이네요. 어떤 방식의 열의 이동 방법을 막은 건가요? 복사를 막았네요. 복사. 겨울에 털옷을 입어 몸을 따뜻하게 한다. 자, 털옷의 공기층은 열 전도율이 낮아 체온이 빠져나가지 않게 단열과 관련된 현상입니다. 한약팩을 뜨거운 물에 담가 데워 먹는다. 한약팩을 뜨거운 물에 담그면 한약팩이 온도가 높아져요. 왜? 전도로 인해서 서로 열 평형 상태가 될 때까지 뜨거워진다는 얘기겠죠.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온찜질을 할 때 뜨거운 물을 찜질팩 안에 넣는다. 뜨거운 물을 넣는 이유, 물의 비열이 높기 때문입니다. 물의 비열은 1.0으로 매우 높은 편에 속한다. 벌써 마지막 페이지네요. 선생님 좀 어렵게 문제를 냈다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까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A에서 D의 비열을 나타낸 것이다. 금속의 질량이 모두 같다고 할 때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A, B는 서로 다른 물질이다. 예, 왜? 비열이 다르니까. 같은 물질이라면 비열도 같겠죠? 2번 B를 반으로 자르면 C의 비열과 같아진다. 여러분 질량은 비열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물은 1kg 있든지 500g 있든지 항상 비열은 1.0입니다. 비열은 고유한 성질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따라서 비열을 통해 물질의 종류를 판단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같은 열량을 가할 때 온도 변화가 가장 큰 것은 B. 자, 틀린 말이 되겠죠. B의 비열이 가장 높아요. 그죠? 그 말은 온도 변화가 가장 작다는 얘기입니다. 같은 시간 동안 같은 온도만큼 변화시킬 때 필요한 열량은 A랑 C가 같습니다. 왜냐면 비열이 같으니까. 답은 5번이 되겠네요. 똑같이 가열하여 온도를 5도씨만큼 높이는데 걸리는 시간이 가장 짧은 것은 D이다.
자, 걸리는 시간이라고 했지만 결국 걸리는 열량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필요한 열량과. 따라서 비열이 가장 낮은 D가 온도가 가장 빨리 변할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1번과 5번이 되겠네요. 다음과 같이 쇠구슬과 쇠고리를 이용하여 실험을 하였다. 우리가 했던 실험입니다. 자, 처음에는 고리 A에는 통과하지 못하였고 B에는 통과했다. 자, 근데 이게 두 번째 결과죠. 쇠구슬을 가열했더니 아니네요. 자, 쇠구슬을 가열한 게 아니라 쇠구슬을 가열한 쇠고리에 통과했더니 통과하였다. 가열한 쇠구슬을 B에 통과했더니 통과하지 못했다. 원래 통과하지 못했던 애를 고리를 가열하고 나니까 통과가 됐대요. 그 말은 고리가 뭔가 넓어졌다는 얘기겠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가열 받았더니 안쪽 지름이 커져야만 원래 못 통과했던 애가 커지겠지. 그러니까 여러분, 부피가 팽창할 때 요랬던 애가 뭐 이렇게 된다고 표현하면 좋은데 실제로는 부피가 이렇게 되겠죠. 이 넓이도 넓어지겠지. 그러니까 안쪽은 좁아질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좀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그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요 정도 그림이면 이제 이게 원래 안쪽 구멍 사이즈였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극단적이지만 실제로는 안쪽 지름도 늘어나고 바깥쪽 지름은 더 많이 늘어나고 이게 열팽창하는 방식이라고 할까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다 틀린 말이죠. 열을 받으면 부드러워지긴 하는데 부드러워져서 통과한 게 아니죠. 부드러워지지만 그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통과하지가 않습니다. 부드러워져서 통과한다는 건 틀린 말이죠. 쇠구슬이 열을 받으면 부피, 쇠고리가 열을 받으면 두께가 가늘어진다. 두께도 두꺼워집니다. 열팽창 때문이죠. 금속은 온도 변화 역시 부피가, 금속은 열팽창을 뭐 쉽게 합니다. 왜냐하면 온도 변화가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비열이 낮은 물체들이 열팽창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자주 보는 경우가 많아요. 뭐 넘어가겠습니다. 자, 12번과 13번. 어떤 고체에 열을 가했을 때 고체 부피가 증가하는 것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열을 가했으니까 온도가 높아지겠죠. 고체를 구성한 입자의 운동은 활발해집니다. 보시면 여기서 아마 이렇게 딱 붙어서 쭈글쭈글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공간이 더 넓어졌다는 말은 더 활발하게 지금 진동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활발해졌겠죠? 니은은 틀린 말이죠. 고체 입자 사이의 거리가 평균적으로 멀어진다. 여러분 자 대보면 알겠죠? 처음 거리는 요만큼이었는데 나중 거리는 확실히 더 길어졌습니다. 그림이 이상하게 그렸죠? 뭐 이런 느낌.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밑에 바로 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와 가장 연관이 깊은 것은 열을 가했을 때예요. 가했을 때. 열을 가할 때라는 말은 3번이겠죠. 자, 달걀을 찬물에 담가서 식힌다. 열 평형에 관련된 얘겠네요. 모닥불 피우면 연기가 위로 올라간다. 대류인가요? 뜨거운 게 위로 올라간다. 열 표면 높이는 얼음이 더 높다. 열 팽창이죠. 자동차 창문에 가리개를 붙여 햇빛을 차단한다. 복사죠, 복사. 낮에 해안가에서 모래 온도가 바닷물보다 높다. 이거는 우리가 봤었죠? 비열입니다. 비열. 자, 마지막 문제인가요? 자, 벌써 여러 번 나온 장치입니다. 자, 이런 장치에 금속의 길이가 길어지면 얘를 밀어 올린다고 했습니다. 알루미늄의 열팽창 정도가 많다는 얘기예요. 금속 열을 받으면 길이가 길어지죠. 알루미늄이 가장 많은 양의 열을 받지 않았습니다. 자, 문제 조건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동일하게 가열하였더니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그러면 뭐 2번이 바로 답이 돼버리겠네요. 종류에 따라 열팽창 정도가 다르다. 열을 받으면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져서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진다. 나머지는 모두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이 너무 빨라서 이해가 안 됐다라는 분들은 이 영상과 함께 올려드린 개념 정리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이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개념 영상 조금 더 차근차근 설명해 놨으니까 여러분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1학기 두 번째 면서 마지막 시험이죠 벌써. 뭐 한 학기 고생하셨습니다. 결과가 점수가 높든 낮든 여러분 그 점수에 만족하고 본인의 위치라고 할까요? 나의 지금 상태가 이렇구나라는 걸 판단하시면 좋겠어요. 너무 실망할 필요도 없고 너무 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주어진 학교 생활에 꾸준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선생님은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외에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 학교에서 찾아오셔도 됩니다. 아직 자습 시간이 남은 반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과학이 첫째 날 1교시죠. 뭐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